엘리베이터 탔습니다. 일 층부터 일 층부터 올라갑니다. 자, 몇 분 몇 층까지 몇 분에 올라가는지 스피드
밖에 안 보여.
칠십사 층 간다. 칠십사 층까지 있어.
칠십,
Please.
칠십사 층 갑니다. 자, 여기 밖에 영, 영상 보이죠?
와우.
주르르 갑니다. 사 층, 오 층, 육 층, 칠 층, 십일 층, 십이 층, 십삼 층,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사 층,
난 안 무서운데. 다들 일 없어?
와, 엄마, 귀가 먹먹해. 저 수업 그거 기압, 기압 때문에 그래. 기압이 빨리
삼십오 층, 사십 층,
어, 귀 하품하거나 침을 삼켜.
왜? 사람 때문에.
사십칠, 오십이,
귀가 뻥, 귀가 벌써 아빠 오십칠이야.
귀가 열두가 살짝 아파.
육십 층,
아니, 침삼켜.
난 이쪽이.
육십오 층, 육십, 육십팔, 칠십, 칠십일,
야, 어, 귀가 좀 나아져.
어, 귀가 진짜 뻥뻥해.
어, 언제까지 가는 거야?
칠십사 층 도착했습니다.
벌써?
자, 칠십사
칠십육 층까지 있어.
침삼 끼세요.
층. 나나나나, 칠십사 층.
엄마, 엄마, 힘들어.
내려주세요. 내려주세요.
어, 벌써?
Escalator on the left hand side to walk, please. Welcome ค่ะ
야, 야, 여기서 이제 내려오면은, 야, 이거 거기가 아니라 저기 위로 올라가야 돼. 빨리, 빨리, 빨리.
화장실 어디 있어?
빨리, 아, 나 내가 또 가.
화장실.
저기야.